오늘 뭐하고 놀 건데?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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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친구들 안녕, 제니예요. 오늘 먹어볼 과자는 터키 과자입니다. 처음 먹어봤는데요. 멕시코가 여파가 심해서 과연 맛있을까 걱정은 되지만 빨리 하나씩 열어서 먹어볼까요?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. 다 같이 출발! Go go go! 과자가 종류가 많죠? 지난번에 제니가 멕시코 때 좀 많이 놀라가지고 이번에는 맛있을까 걱정은 되기는 하지만 처음 먹어보는 터키 과자 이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찬차란! 뭔가 종이 과자 같은데 쌀 과자 같지 않나요? 뭐라고 적혀 있는 걸까요? 와플 같은데 할라 와플이래요. 귀여운 네이크로바가 딱 이렇게 딱딱 돼 있고요. 이건 맛이 있다고도 말 못하고 맛이 없다고도 말 못해요. 웨하스 있죠? 웨하스에 그 안에 크림이 거의 없고 그냥 그 과자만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두 번째는 피자 과자를 먹겠습니다. 피자 과자라는데요. 양파랑 토마토랑 할라피뇨 이런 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먹어볼까요? 피자 크래커래요. 자, 열어보니까 오, 너무 귀여운 아기자기한 과자가 이런 모양으로 돼 있는데 피자 맛은 안 나고 뭔가 느글느글느글한 그런 맛이 나요. 느끼해요. 이거는 약간의 양파랑 약간의 토마토랑 뭔가 엄청난 느끼함이 들어가는 거라서 맛이 없습니다. 빼빼로 같이 생긴 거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? <laughs> 요거 약간 좀 빼빼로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이것도 무슨 크래커라는데 그냥 초콜릿이 없는 빼빼로 같아요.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? 먹어본 음식 맛이에요. 과자 맛이 아니라 어디선가 먹어본 음식 맛이에요. <laughs> 자, 다음은 요걸로 먹어볼게요. 초코가 들어가 있으면 맛있지 않을까요? 여기 보니까 코코넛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일단 열어볼게요. 여기 안에 이렇게 쿠쿠나스처럼 맞나요? 아니네. 웨하스처럼 이렇게 이런 과자가 들어있는데 이건 맛있어요. 맛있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 코코넛 그 향이 갑자기 빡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이거는 맛있거든요. 근데 이 속에 있는 게 맛이 없어요.
그럼 연달아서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거는 바나나거든요? 바나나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않나요? 먹어볼게요. 아, 코코넛 너무 너무 맛이 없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 웨하스처럼 그런 와플 과자거든요? 근데 진짜 조그마네요. 제니가 뭘 먹는데 말이 없잖아요? 그러면 맛이 없다는 거예요. 먹자마자 막 뭐 이러면 맛있는, 느끼해요. 어떻게 바나나 맛이 이렇게 느끼할 수가 있죠? 나라별로 <laughs> 바나나가 맛이 틀린가? 그건 아니잖아, 그쵸? 자, 이거는 다시 먹어도 느끼합니다. 이게 나라별 특징인가 봐요. 멕시코는 엄청 다 매웠잖아요. <laughs> 고춧가루였잖아요. 이건 조금, 여기는 터키는 약간 느끼한 것 같아요. 다음은 요걸로 먹어볼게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후추랑 마늘이랑 허브 같아요. 자, 여기 보니까 딱 제니 말이 맞는 것 같은데, 이거 냄새는 좋은데요? 이거 맛있어요. 이건 미국에서 <laughs> 먹어본 맛이에요. 한국은 아니고 이건 미국에서 먹어본 맛인데 짭조름해가지고 맛있어요. 치즈 브레드? 약간 그런 맛이에요. 이건 맛있는데요? 응? 다음은 이걸로 먹어볼게요. 이건 빵이에요. 요런. 개인적으로 제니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진한 초콜릿 맛이에요. 진한 초콜릿 맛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느끼해요. 뭘 넣는지 모르겠는데 느끼해요. 딱 한 입 먹은 브라우니예요. 드셔보실래요? 자, 다음은 요걸로 먹어볼게요. 자, 요런 파이가 들어있었어요. 너무 예쁘게 생겼죠? 먹어볼게요. 우리나라의 그 애플파이 그 맛이에요. 맛있어요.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했냐고요? 잔디 깎는 기계가 지나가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말을 안 했어요. 또 지나가네요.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우리나라 그 애플파이 같은데요? 다음은 이걸로 먹어볼게요. 이것도 무슨 와플 과자인데요. 여기 딱 보니까 무슨 초콜릿이랑 무슨 넛이랑 뭐 무슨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. 이거 맛있을까요? 느끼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요. 자, 이렇게 열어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의 초콜릿이에요.
이건 맛있어요. 이건 그냥 초콜릿 먹는 것 같아요. 녹은 초콜릿. 분명히 땅콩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땅콩 맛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요? 그래도 맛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이걸로 먹어볼게요. 자, 열어보니까 이런 게 들어있는데, 오, 이거 마시멜로 같아요, 친구들. 딸기맛 마시멜로에 쿠키랑 여기 위에 이런 그 sprinkles라고 하죠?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마시멜로예요. 맛있어요. 자, 다음은 콜라 먹어볼까요? 이거 그거예요. 와다닥. 터키의 와다닥은 얼마나 와다닥일 것인가. 자, 여기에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거 그냥 그대로 먹어볼게요. 오늘 먹었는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. 우리나라 와다닥보다 더 와닥와닥 하는 것 같은데요? 맛있어요. 다음 마지막으로 요 사탕인데 그냥 하나만 먹어볼게요. 왠지 보라색으로 먹고 싶네요. 자, 이거 엄청 시다고 하는데 딱 봐도 좀 셔 보이거든요. 사탕일까요? 껌일까요? 껌이네요. 오, 셔, 셔. 미안해. 오, 진짜 신데요? 다시 먹겠습니다. 오, 좀. 오, 진짜 신데요? 오, 맛있어요. 맛있는데 이가 너무 아파요. 진짜 질겅질겅 씹어야 돼요. 자, 오늘도 다 먹었습니다. 터키 과자는 전반적으로 좀 느끼한 것 같아요. 거의 다 느끼해요. 그 아까 전에 콜라 와다닥만 좀 더 한국보다 맛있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과자, 신기한 과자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. 친구들, 안녕!